우리 후배 목사님들이 왜 그럴까? 그것은 기성교회에 대한 실망이고 더 이상 변화에 대한 것이 어렵다고 판단되니까 반작용도 있지 않을까? 안 되는 거예요. 가보서 부목사 해보니까. 좀 서운한 게 뭐냐면 기존 교인들은 좀 뭔가 잘못됐고 가나안 교인들은 뭔가 대단히 피해자고 사연이 다 있겠지만 이런 이분법적 도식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참 이건 좀 가슴 아픈 관점이다. 그 목회 철학을 저한테 물어보는 것보다도 우리 여기 선임 장로님한테 물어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소리만 나올 수 있지만 장로님, 제 목회 철학이 뭐죠, 우리 교회가? 딱.
카도시 하나님이 찾으시는 청주서남교회 섬나도.
예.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까? 섬기고 나누고 도와주고. 그걸 줄여서 제가 섬나도 하니까 하나님과 예배 드리는 것이 카도시고 형제 자매들하고 코이노니아를 나누는 게 섬나도잖아요.
63년 된 교회에 새로 목사님이 오셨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어떤 개혁적인 일을
예. 가능할까?
예, 그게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안 가능하죠. 그래서 그 불안감에 대해서 적절한 대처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성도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기득권 세력이라고 그럴까? 그 기득권이라는 건 여러 의미가 있겠어요. 그런 사람들 저항도 있죠. 근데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그 사람들은 교회를 결코 새롭게 할 사람들도 아니고 교회를 망하게 하고요. 그 기득권이 떨어지면 교회를 버리고 떠나더라고요. 그 사람들에게 휘둘렸으면은 장로님 우리 교회 벌써 부도 나왔지 않았을까요?
그렇습니다.
그죠? 우리 선임 장로님 말씀 맞아요. 부도 났어요. 이 얘기를 담담하게 하지만 정말 피눈물 나는 목회자들이 이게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인데 대접받는 것에만 익숙한 거지. 우리 목회자들이 성도님들을 좀 믿어주고 우리 장로님들 좀 믿어주고 먼저 섬기고 나누고 도와주면 그게 섬나도예요. 저는 그런 기본적인 섬나도만 되면 장로님들과의 문제, 또 우리 부교역자의 문제, 뭐 저는 뭐 문제될 게 없어요. 이론이 중요한데 그걸 가지고 실천해내는 실천 그룹이 우리가 돼야 되거든요. 기독교는 잡지 보면은 부교역자에 대한 서러운 거 엄청 많이 하는데 담임 목사도 서러워. 왜? 조금만 저기 하면 삐지고 옮겨가지고 <laughs> 응? 안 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갑은 담임 목사가 아니고 요즘 부교역자가 갑이에요. 나는 정말 우리 부목사님들에도 후배라도 나보다 더 열심히 예수님 잘 믿는 목사들, 나보다 더 열정 있는 목사를 만나면 좋겠어. 야, 저 친구는 내가 감당하기 어렵다. 차라리 빨리 담임 목사 나가야 되겠다.
우리 교회가 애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빚도 많이 있었고요. 그거 알았으면 나 안 하지.
<laughs>
미래 세대를 살리는 것이 결국 교회를 살린다. 나는 거기에서 이제 착안한 거죠.
네.
교회 놀이터를 회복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마음 주시는 거예요. 야, 장 목사, 지금 이때 스터디 카페를 해놔라. 그거는 그 채무가 많이 있는데 그 채무 때문에 제가 굴하지 않고 대단히 신학적인 용어로 아주 능동적이고 창의적이고 적극적인 목회를 했어요. 시간은 돌이킬 수 없잖아요. 그런 사이에 교회는 늙어가고.
그러면 글램핑장도 목사님 오신 뒤에 만든 거예요?
예, 이나라 목사님 아이디어예요. 목사님 일단 글램핑장 합시다. 그래서 나는 우리 부교역자들하고 얘기하면은 하고 싶다는 것은 해. 책임은 내가 진다. 실버 세대는 제가 보니까 노인대학을 하고 있더라고요. 진짜 우리 교회에서 오래 수십 년간 섬겼던 그 교회 어르신들은 방치가 돼 있는 거예요. 나는 우리 교회에서 한평생 땀과 눈물과 기도로 헌신한 분들 교회가 모셔야지.
주차장 들어올 때 되게 이렇게 환대를 받았거든요.
예. 환대받죠. 그렇죠. 중요한 건 뭐냐면 감동을 줘야 되거든요. 감동은 디테일에서 나오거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목사님 갈 때 그 키가 이제 거의 꽂혀 있을 거예요. 갈 때 딱 보니까 가는 방향으로 차가 돌려져 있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목사님 되게 고맙지 않을까요?
수요 예배 영상으로 좀 봤거든요.
예. 예, 예.
라디오 무슨 방송국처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한국 교회가 은혜를 못 받아서 지금 쇠락합니까? 은혜가 없어서 쇠락하는 것이 아니고 받은 은혜를 사용하지 않아서 쇠락하는. 주일 들은 말씀을 다시 피드백해서 하니까 우리처럼 규모가 좀 있는 교회는 서로가 누군지 몰랐는데 공개적으로 그 성도에 대해서 엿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분의 메시지, 피드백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면 제2의 설교다. Re-speech다. 우리 교회에서 수요 예배를 예전처럼 드리면 한 50명 정도 나올까? 새벽 기도가 상당히 이제 이미지도 고루해지고 힘들다 이런 것이 이제 강하다 보니까 그 이름을 좀 바꾼 거예요. 제가 이제 군목 생활을 22년 했거든요. 새벽 행군이라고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러면 또 군대 이미지랄 것 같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행진을 했잖아요. 그죠?
네.
그것처럼 새벽은 우리가 믿음으로 행진하는 시간 아닌가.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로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